손흥민 선수 아무도 없는 득점 찬스입니다. 자, 어떻게 될까요? 손흥민 슛! 아따, 너무 세게 차버렸나? 으라차.
아따, 맛나게도 생겼네. 앙! 어맥 이게 뭐시여? 호피 너 이게 뭐하는 짓이여? 내 꿀꿀이 파이 어쩔겨?
하, 쏘리볼. 맛도 없어 보이는구만. 라면이나 끓여 먹으란께. 이압.
야, 파이에다가 발을 담그면 어떡하자는겨? 흠, 꾸릉내 나네. 어쩌면 더 맛있을지도 몰라 냠냠.
아무도 호피 선수의 볼을 가져갈 수 없어 보이네요. 이압.
우샤 우샤하 다 그렸단께. 저 공 뭐야? 으악, 내 그림 힘들게 그린 건디. 오늘 하루 종일 그린 건데 잡것이 다 망쳐놓네. 호피 잡거사 내 그림 어떻게 할 거요? 책임지란께.
하, 쏘리볼. 그냥 다시 그리면 되지 뭐 그런 걸로 화내는겨. 으라차. 이강인 선수는 다시 호피에게 패스. 호피 선수 불꽃슛을 찹니다.
룰루랄라 내 귀염둥이들.
부바 앞에 좀 보란께.
뭐? 아이쿠. 워메 내 귀염둥이들. 호피 너 아무데나 공을 차고 난리여. 내 귀염둥이들 많이 다쳤단께.
잡거사 애나 키워.
아따, 자기가 잘못해놓고 큰소리 치는 거 보소?
호피 너 친구들 같이 있는데 그렇게 아무데나 공을 차면 어쩌자는겨? 여기는 같이 사용하는 공간이여. 그러니께 딴 데 가서 놀아라.
공 찰 만한 장소가 여기밖에 없는데 어떻게 하라는 거요? 아참, 그러지 말고 우리 모두 다 같이 축구하는 거 어때요?
요즘 얼라들이 로블록스나 하지 무슨 운동을 한다고 그러는겨. 유튜브 쇼츠 보면 하루 다 간단께.
으이구, 밖에서 운동해야지 가만히 그런 거만 보는겨. 그러다 피기처럼 돼지 된단께.
저 녀석 봐라.
아우, 여기서 축구하기는 글른 거 같네. 나만의 공간이 필요하단께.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없는디. 휴. 저거 뭐여? 영어 학습지요. 지겨워. 이거 그냥 집 사진 같은디. 오, 이 집 너무 마음에 드는디. 너무 이쁘단께. 웜에 동그라미가 몇 개요? 이 정도 돈은 없는데 어떻게 하지? 돈은 가진 거 없고 순금으로 된 우승 트로피만 있는데 이거면 되겠지. 히히. 이거 받으란께. 나한테 집 팔으란께.
잡고서 이게 뭔데? 워메 이거 순금 아냐? 아따 사장님 시방 저 집 보고 오신 거예요? 어여 가져가세요.
와, 집키 이쁘단께. 번쩍 거리는 거 보소. 어여 내놓으란께.
저거 새 집이니까 관리 잘해야 할 거요. 제대로 안 하면 다시 뺏어갈 거요. 얘다.
잡것이 기분 나쁘게 던지네. 뭐 어쨌든 새 집 생겼으니 기분은 짱이요. 다 내 거요.
자, 이제 신나게 놀아볼까? 준비하시고 쏘세요. 아이고, 너무 멀리 던졌네. 헉헉. 호피 선수 푸른 잔디밭을 거침없이 달리고 있습니다. 기회를 보던 호피 선수 드디어 기회를 잡았습니다. 어랍쇼, 감히 내 공을 막는겨. 거기 서란께. 하하, 나는 혼자 놀기 달인이여. 아주 재밌단께. 헉헉헉, 저기 골대다. 너는 골을 넣을 수 없단께. 헉, 뭐여, 이제 헛것이 보이네. 안돼요. 아싸, 골인이여 골인. 헉헉헉, 아이고 힘들다. 흐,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놀려니까 현타 온단께. 재미없다. 그려 좋은 생각이 났단께. 팀을 만들어서 경기를 해보는 거요. 팀원을 어디서 구하지? 아, 거기서 구하면 될 것 같단께. 여기서 많은 잡것이 탄생했단께. 자, 이제 시작해볼까? 제일 처음으로 축구 잘하는 가족 부탁한단께. 어여 만들어보란께. 헉 깜짝이야, 뭐 이리 시끄러운겨. 제대로 되는 거 맞겠지? 어, 왜 안 나오는 거요? 어디 보자. 뭐여, 이거 고장난 거요? 고장난 기계는 한 대 맞으면 고쳐진단께. 한 대 맞아라. 하, 고쳐졌다. 어, 아닌가? 으아. 기계야 때려서 미안여. 흑흑. 으악, 이러지 말란께. 웜에 이거 세일러문 되는 거요? 으악, 내 몸.
으악 어이쿠.
웜에 내 목소리 코난 목소리가 아니네? 이게 정상인디. 웜에 내 몸 왜 이런 거요? 롱다리가 되었는디?
럭키 짱이여.
어이쿠 엄마야. 으으, 여긴 어디요? 아따 여기 이쁜이는 누군겨? 눈을 뗄 수가 없네.
웜에 니 지금 나보고 이쁘다고 한겨? 여자 목소리로 바뀌니 이쁘다는 소리도 듣네.
뭐요, 남자 아니지? 끔찍한 소리 말어.
원래 여자였는디 목소리만 이상했단께.
그려, 그럼 됐어. 우리 얼라나 나와볼까?
흥, 이거 얼라들 보는 애니여. 그런 말 하지 말란께.
어이쿠 뭐여, 얼라들 보는 애니라 이렇게 태어난 거요.
하하, 알게 뭐여. 태어난 거에 감사해요.
헐 뭐야?
이리들 와 보란께. 설마 내 아이들이요?
킨더조이 사달란께.
밥 먹으란께.
잠깐, 너희들 운동 좋아하지?
아이고, 날 더워 죽겠는디.
땀 한번 쫙 빼고 식혜 먹으러 가잔께. 이번 게임은 발로 하는 야구요.
이제 시작한다.
아따, 말 맞네. 싸게 싸게 던져보란께.
가고요 어리다고 안 봐주니께.
으라차.
웜의 어린 놈이 허벅지 힘 보소.
아싸, 홈런이야. 홈런 너무 재밌단께.
아따 잡것이 공주서 오기 힘들게 멀리도 차뿌렸네. 다음부턴 살살 좀 차라.
알았단께. 다음부터 살살 찬단께.
하, 이번에는 내 차례요, 내 차례.
살살 차라고 했다.
나는 엄마 말 잘 듣는 착한 아이란께. 야. 히, 이렇게 해도 된단께.
헐, 저놈 뭐 이리 빠른겨. 아따, 어디서 본 거는 있어가지고 잔머리를 굴리고 있네. 다음부터 그런 거 하지 마라. 잡것이 아빠 닮아 저리 얍삽이를 쓰는겨.
헉헉헉, 뭐 두 분 중 하나는 닮은 것 같단께.
난 아니니께 쳐다보지 마로. 이제 우리 여보가 찰 차례요. 한부장께.
엄니 공 차니께 긴장요. 우샤.
워메.
아따 아프겠소.
하하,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여.
그려 이번엔 더 세게 찬단께 기대요. 우샤.
에라이, 하하, 성공이여.
하, 엄니 미안여. 엄니가 너무 느리단께.
게임 재미없네. 다른 거 할까?
그 뭐냐, 치고받고 거칠게 게임하는 미식축구는 어떤겨?
그려, 그거 재밌겠단께. 어여 하잔께.
야, 니들 그거 하다가 병원 갈지도 모른단께.
뭐여, 엄니 겁먹은 거요?
하, 이것들 내 자식 맞는 게 없니 자존심을 박박 긁네.
어디 한번 해보장께. 뒷일은 나도 몰라.
요이 땅.
잘한다. 이기는 편 우리 편이요.
아따, 잡것들 무섭게 따라오네.
저 공 내 거요.
웜의 몸이 길어져서 그런가 중심 잡기가 힘드네. 다리가 후들거리고 자꾸 스텝이 꼬이는디. 어머나.
이거 받으란께.
하, 내 거요. 내 거 터치다운.
니들이 우리 편이요.
아이고 머리야. 이거 말고 다른 걸로 한 게임 더 하잔께.
이번에는 내가 경기 종목 고를 거란께.
헐 뭐요. 자기가 잘하는 거 하려고 하는 거 아니요.
뭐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단께. 어차피 우리가 이길 테니.
그려 이번 게임은 바로 축구요.
히히히.
이번에 하는 축구는 내가 제일 잘하는 거요.
각오들 하란께.
축구 뭐 별거 없네.
뭐여, 저 녀석 축구도 잘하는겨? 도대체 못하는 게 뭐여?
야, 니는 못하는 게 뭐여?
공부 빼고 다 잘여.
나도 그래 하.
하하, 공 뺏겼지롱.
들어와 들어와 봐.
불꽃슛 쏜단께.
불구슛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뻘소리 말고 어여 차.
이야.
불구슛이라고? 정신 차려 이 아줌마야.
뭐여, 아줌마라고 지금 도발하는 거여? 이번에는 들어갈 거여 이야.
뭐여.
얼라들 보는데 한 골 정도는 넣게 해주지.
형편없단께.
그러게 입으로 축구하는겨?
지금 이걸 축구라고 하고 앉아있는겨? 그냥 집에서 밥이나 하란께. 하하하.
하하, 빨래도 하란께.
청소기도 돌리란께 하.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는 엄마란께.
잡것들이 누구 때문에 태어났는데.
이야.
하하하. 어우 아야야.
아빠.
어떡혀?
일부러 아빠 얼굴 맞힌 거요?
헉, 어떻게 알았지?
뭐여, 일부러 맞힌 거라고?
아무리 화가 난다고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여?
왜 다들 나한테만 그러는겨. 내 편은 없는겨. 으앙. 정말 너무들 하네. 흑흑.
말이 너무 심했나?
으이구.
그냥 있는 그대로 말한 것뿐인디.
으이구, 아무리 엄마가 일부러 그렇게 했어도 그리 말하면 안 되는 거요. 이따가 밥이라도 얻어먹으려면 어여들 가서 사과하자.
흑흑흑 다 필요 없단께. 뭐여 왜 온 거요. 내 편은 아무도 없단께.
이따 밥 없어.
하, 그게 아니고.
시방 드릴 게 있어서 왔단께.
그게 무엇이여?
아까 말 함부로 해서 미안해요.
엄니는 밥하지 빨래하지 청소하지 못하는 게 없는 우리 가족 최고의 선수야.
그려, 우리가 말 실수했어. 화 풀어.
아따, 이것들 갑자기 철 들었네. 기분이다. 오늘 저녁 스낵면이니께 어여들 가서 먹잔께.
계란 풀어 달란께.
오밤중에 저것들 다 모여. 이런.
뭐여? 어여, 저기 있는 캣냅 잡으란께.
왜 나를 쫓는겨? 난 맹세코 아무 짓도 안 했구마잉.
얼굴 보고 야그하잔께. 잡아와.
야, 이놈들아, 영장도 없이 이게 뭐하는 짓이여.
아따, 이리 오란께. 좋게 좋게 해줄 테니께 일단 경찰서 가서 이야기 함 나눠보잔께.
캣냅 도망가는디 니 뭐 하냐. 뻘소리 말고 어여 잡아오란께.
흠이 로블록스 점프맵이여. 도망가야 하는디 기말못인디 뭐 어떻게 되겠지. 이야, 나이스. 우샤 오케바리 따라오는겨.
여기 있구마잉. 거기 딱 서란께. 어메 뭐여? 윽? 우와.
진짜 깨말못이구마잉.
저쪽이요. 저쪽으로 간 거 같구마잉. 어여 잡어.
아따, 어쩐디야. 캣냅 생각 좀 하자. 좋았어.
캣냅. 야옹아, 야옹아 어디 있니? 캣냅 죄가 없다면 걱정하지 말고 어여 나오란께. 있어도 나오란께. 흠, 여기 없는 것 같은디 다른 곳으로 가야겠단께.
윽, 허커커. 휴, 겨우 따돌렸구마잉.
어딜?
으, 드드드드드. 뭐여?
캣냅, 시도는 좋았는디 다음엔 더 머리를 써야 할겨.
날 놔줘. 난 죄를 짓지 않았구마잉. 으아.
그려 그려, 경찰서 가서 이야기하잔께. 밖을 잘 보란께 캣냅. 지금이 바깥 세상을 볼 수 있는 기회야. 오랫동안 못 볼 거요.
도대체 왜 이러는겨? 원하는 게 뭐여?
그냥 우리는 너에게 몇 가지 질문을 할 거니께 대답이나 하란께.
이제부터 대답 잘 해야 할겨.
뭘?
왜 그런 짓을 한 거지? 쓰레기 같은 것.
무슨 짓이요? 난 나쁜 짓 한 적 없구마잉. 난 아주 착한 고양이란께.
넌 아주 나쁜 거짓말쟁이구마잉.
이 다이아몬드에 대해 알고 있는겨? 누군가 이 다이아몬드를 훔쳤구마잉. 이 다이아몬드는 수백억 원의 가치가 있는 것이요.
그래서 뭐?
하, 모른 척 하는 거 보소. 네가 훔친 거지? 이 도둑놈아.
내가 왜 훔쳤다고 하는겨? 내 평생 이런 걸 본 적도 없는디.
이거 너 아닌겨?
뭐요? 아니요, 내가 그런 게 아니요.
아직도 거짓말하는겨. 저 사진을 보고도 아니라고? 거짓말쟁이 도둑 고양이구마잉.
그냥 다이아몬드를 어디에 숨겼는지만 말여. 그러면 조금만 살다 나올 수 있단께.
몇 번을 말하냐, 내가 한 거 아니란께.
에휴, 말이 안 통하는구마잉. 그냥 감옥 가라.
마지막 기회를 줬는데 끝까지 거짓말하는 거요. 너 같은 놈은 감옥에 들어가야 해.
제발 날 그냥 보내달란께. 감옥 들어가는 거 너무 싫단께.
법이 만만하냐?
으. 워메. 으앙앙. 헐, 꿀꿀이 죽이여. 워메.
저건 뭐야?
냠냠 짭짭.
야, 그만요.
분위기 쌀벌하구마잉. 여기서 어떻게 지내야 하는겨? 에휴. 어떻게 해야 내가 무죄라는 걸 증명할 수 있는 거요?
이봐, 너 말이여. 신입인겨?
어어, 그려. 오늘 들어왔으니께 신입 맞겠지.
같이 앉아도 될란가?
응, 그려.
제목이 뭐여?
물건을 훔친 죄. 하지만 난 무죄요.
하, 그려? 재밌네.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도 다 무죄요.
니는 무슨 죄요?
방화요. 그려, 우린 같이 두 번의 방화를 저질렀지.
니들 여기가 두 번째요.
그려, 우린 불장난을 좋아해요. 아주 멋지지, 푸.
난 너네들과는 달리 결백하구마잉. 내 결백을 증명해서 여기서 나갈겨.
그려, 안 됐구마잉. 근데 이제부터 여기 생활에 익숙해져야 할 거요. 왜냐하면 니는 여기 꽤 오랫동안 있을 것 같아 보이니께. 첫날이니 팁을 알려준단께. 여기 아주 힘센 친구가 있단께. 그 이름은 부바.
바보?
우리가 제안 하나 해줄겨. 부바, 여기 와 보란께.
귀찮게 왜 그러는겨? 시방 왜 불렀냐?
여기 고양이가 니랑 싸우자는디?
아니요, 아니란께.
네 밖에서 싸움 좀 하고 다녔냐? 덤벼. 어때요, 겁나지?
으, 가슴 튕기기? 몸에 징그러. 헉, 뭐야?
고양아.
그냥 네가 이긴 걸로 하고 놔줘라.
겁쟁이구만.
으아, 으.
하, 겁쟁이 고양이요.
감옥이 좋은 점이 있다면 그건 바로 운동할 시간이 많다는 거요. 후, 으라차. 으, 몸에, 으, 으, 이거 몇 킬로인겨? 겁나 무거운디.
아따, 힘도 없으면서 뭔 운동이야? 저 녀석 아까 수저는 어떻게 든 거요? 푸아하. 으하.
그만 웃어라, 시끄럽다.
아따, 집중 안 되게 자꾸 뭐라는겨. 으, 으, 으아. 아따, 이거 너무 무거운디. 으허. 아따, 고맙구마잉.
잡아봐.
몸에 으아. 으아, 가그드드드드. 아이쿠, 여기 있는 잡것들은 피곤한 놈들이네. 최대한 떨어져 지내야겠단께. 오호. 흠.
시간 다 됐구마잉. 다들 모여.
모두들 안으로 들어갈 시간이요? 어여 들어가.
으휴, 이제 그 잡것들 볼 수 없으니 그냥 창살 있는 여기 감옥이 더 낫구마잉.
넌 곧 끝이여. 1 2 1 2 1 2 어퍼컷.
여기서 나가야 혀. 좋은 생각이 났다. 하아.
이게 뭐여? 니 시방 뭐하는겨? 으아.
뭐여? 너 뭐야? 당장 돌아가.
아니, 난 돌아가지 않을 거구마잉. 난 무죄요. 좋았어, 부후. 헉, 헉, 헉. 내가 해냈어. 내가 돌아왔어. 이제부터 진짜 범인을 찾아야 한단께.
캣냅 포기하란께. 공장 전체가 포위됐으니 그만 투항해라.
너 같으면 하겠냐? 여기 사장 방인디 뭐 괜찮겠지? 몸에 뭐야? 잠깐만.
누군가 이 다이아몬드를 훔쳤구마잉.
내 평생 이런 걸 본 적도 없는디.
이거 너 아닌겨?
그래, 그건 내가 아니었구마잉. 누군가가 나인 척한 거요. 사장 놈짓이요.
찾았다. 여기서 뭐하냐?
웜의 맙소사. 캣냅 니 다른 고양이를 죽이고 가죽을 벗긴겨?
아니요, 아니요. 이건 의상이요. 내가 도둑이 아니라는 증거요. 으악, 으.
경찰 동무들, 캣냅은 거짓말쟁이의 사기꾼이요.
도와줘서 고맙구마잉. 아따, 이렇게 훌륭하고 정직한 시민이라니.
하, 그런 말 처음 들어보는구만. 길에 내래 너무 쑥스럽소. 하, 난 이만 바빠서.
거기 잠깐만 가방 좀 봐야겠단께. 헉 뭐여?
설명을 하갔어.
잠깐만, 그거 없어진 다이아몬드 아니요?
저놈이 한 거요. 나로 변장해서 훔친겨.
내가 아니요. 갓나가 거짓말하고 있어. 으악.
캣냅 오해해서 미안하단께.
이제야 누명을 벗게 돼서 다행이요. 어여 감옥 보내란께.
내 가발. 비싼 변호사 써서 반드시 나올 거.